안녕하세요. 잘노는 아재 잘노아입니다. 자, 오늘은 어, 인천 쪽에 있는 어, 바다를 좀 왔습니다. 망둥어 잡기 전에 예, 루어를 잠깐 좀 해보려고. 겨울치고는 오늘 영상으로 아침에 날씨가 시작되는 비교적 따뜻한 날씨입니다. 탁 트인 바다, 예, 바다 보시니까 어떻습니까? 좋으시죠? 네, 시원합니다. 아, 루어를 한 시간 정도 한번 해볼 거고요. 이따가 선착장으로 이동해서 오늘의 대상어종인 <laughs> 망둥어를 좀 노려볼까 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 이 시원한 바다에서 같이 한번 오늘 힐링하시고, 예, 제가 뭐 물고기는 많이 못 잡아도 좋은 환경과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예, 재미, 그 다음에 또 편안함을 가져다 드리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어, 일단 추워서 옷을 좀 동여매고, 어, 물이 빠지는 시점을 맞춰서 조금씩 예, 이동을 하면서 애럭이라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노아 낚시 시작합니다. 아, 밑걸림 고통입니다. 고통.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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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콧물 나와, 콧물. 자, 이동, 이동, 이동. 이동하겠습니다. 이동. 망둥어. 오늘 대상어 망둥어를 잡아보려고 이동. 예, 이쪽으로. 물이 다 빠져서 이제 걸어갈 수 있습니다. 한 시간 정도 루어 낚시를 해봤는데 확실히 루어 시즌이 뭐 제가 실력이 부족해서겠지만 <laughs> 아, 예, 생미끼가 조금 더 나은 시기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망둥어는 사실 밀물 때, 예, 이 썰물 때는 망둥어 입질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물이 들어올 때 망둥어를 좀 잡아야 돼서 쉬엄쉬엄 하면서 이따 오후 세 시경 망둥어 타이밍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가시죠.
어쨌거나 왔는데 어쩌겠습니까? 재밌게 놀다 가게야죠. <laughs> 네, 열심히 지렁이 달아서 던져보고요. 망둥어라도 몇 마리 좀, 예, 히트했으면 좋겠습니다. 망둥어 낚시 시작하자. 뭔가 온 것 같죠? 아, <laughs> 네, 이건 뭐 잡은 게 아니고 잡혀왔습니다. <laughs> 아, 묶음주에 에럭. 아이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던지자마자 뭐가 움찔해서 보니까 에럭이 하나 나오네요. 아, 아, 네. 오랜만에 오랜만에 예쁜 우럭, 예, 한 마리 나왔습니다. 뭐 에럭이죠. 루어로 잡았으면 좋았을 텐데 묶음추에 나왔네요. 예쁘다 우럭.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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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여러분, 놀래미 놀래미 하나 걸었는데 입에 이게 뭔가요? 네, 이런 뭐 치어, 이거를 먹, 이걸 먹고 지렁이를 먹고 같이 올라왔어요. 와. 자, 다시 먹을래? <laughs> 자, 아무튼 예쁜 놀래미가 하나 올라왔습니다. 사이즈는 예, 크지는 않지만 <laughs> 그래도 오늘 어종은 다양하게, 예, 재밌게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아, 뭐 깜짝 놀랐네. 예, 예쁜 놀래미. 아까 우럭에 이어서 예쁜 놀래미입니다. 예쁘다 놀래미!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와우! 여러분 대박! 이거 뭡니까? 뭡니까? 이거 낙지 아니야? 이런 게 올라와 주네요. 깜놀 깜놀.
아, 나이스. 예, 요런 게 올라와 주네요. 착착 감기는 손맛. <laughs> 이런 손맛도 낚시가 주는 아주 매력적인 손맛인 것 같습니다. 봐달라고 인사합니다. 여러분들 놔주고 또 한 마리 잡아보겠습니다. 아, 가거라 바다로. 안녕. 오, 오케이 오케이. 훗. 어. 자, 오늘 잡은 망둥어 최대 사이즈입니다. 오, <laughs> 배 보이세요, 배? 네, 오늘 망둥어 최대 사이즈 엄청 크지 않습니까? 네, 이게 무슨 뭐 망둥어야, 뭐 장어야 이거. 야, 이거 뭐 전설에 나오는 무슨 괴물 같은 <laughs> 그런 포스입니다. 밤이 되면서 영흥대교에 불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쏙 쏙 들여다보는 부채도사 말고 쏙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야간에 쏙. 아, 멋지죠? 쏙! 나이스! 여러분, 버저비터가 터졌습니다. 꿈추에 예, 괜찮은 우럭이 하나 올라왔네요. 지렁이를 꾹꾹 삼키고 아, 바늘 빼는데 아주 힘들었습니다. 네, 자연산 우럭. 예쁘다. 우럭! 잘노는 아재 잘노합니다. 자, 뒤에 보이시는 멋진 야경을 배경으로 잘노아 마지막 인사드리고 물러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초겨울, 초겨울에 그 바다 낚시를 나와봤는데 어, 생각보다 오늘 재밌었어요. 뭐 우럭, 놀래미, 또 오늘 히트 아시죠? 문어, 큰 망둥어부터 쏙까지 오늘 예, 밤낚시까지 좀 즐겨보고 재밌게 예, 철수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행복하시고요. 예, 다음 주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잘노아였습니다. 잘노나 잘노아 물러가겠습니다. 안녕.
까꿍.